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여기 앞에 있는 정원수가 아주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야, 요게 제 어린 시절을 기억하고 있는 나무입니다. 요 나무를 제가 요 앞에 있는 앞산에서, 지금은 우리 산이 아닌데 전에는 우리 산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캐다 심은 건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제가 오늘 마대산 길목에 있는 제가 태어나고 자란 생가를 찾아왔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형수님이 연로하신 형수님이 살고 계시는데, 한번 집 살펴보고 형수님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사는 곳이라 살았던 곳이라 잘 압니다. 이 집이 제가 초등학교 1학년 전에 이 집을 저희 아버님 생전에 지으신 집인데요. 이게 이때만 해도 이 집 지을 때 상당한 아주 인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앞에는 사시를 이렇게 달아서 보온을 하고 있지만은요, 예전에는 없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부엌인데요. 예, 부엌입니다. 시골에. <laughs> 예, 부엌은 뭐, 다들 뭐 이렇게 싱크대를 갖춰놓고 식탁도 갖춰놓고 이래 있습니다만은, 예. 여기는 예전에 불을 떼서, 여기가 지금 요 냉장고하고 식탁 있는 데가 솥이 3개가 걸려 있었습니다. 아이고.
그냥 밥만 먹고 가면 되지. 커피 한 잔 같이 먹고.
여기가, 예, 요 방이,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옛날 조선문이 있죠? 예, 우리 한국문이 달려 있습니다. 아직도. 예, 뭐 여러 가지 뭐 이 안에는 <laughs> 아이고, 뭐 날이 더우니까 여기 지금 에어컨도 달아놨네. 아이고, 뭐야 이거는 또 못 보던 노래방 기계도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형수님 적적하실까봐 노래방도, 네, 조카들이 설치를 해 주셨군요. 야, 이 집은 그러니까 제가 6살 때니까, 아이고, 이게 꽤 됐네요. 집이 벌써. 에?
집이 한갑 진갑을 다 지났네요. 아이고,
작년부터도 금방 가입을 안 했어.
참.
금방 안 해서? 네. 그 올게 난줄 알았는데.
아, 6살. 6살 때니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죠? 전에 지어서 여기 완성될 무렵에,
세 마리, 다섯 마리 다 있네.
됐으니까,
한 마리? 한 마리가 어디로 날아갔어.
예, 그 60년, 60년, 60년. 아, 예, 맞습니다. 환갑 진갑 다 지났습니다. 예. 다 60년이 이제 지나서, 예. 아이고, 요게 감나무인데, 감나무. 내가 여기 올라가 갖고, 예? 가을만 되면은 일단 요게 이제 감꽃이, 예? 초롱처럼 생긴, 호롱처럼 생긴, 초롱처럼 생긴 감꽃이 하얗게 피면은 그것도 감꽃도 따먹었습니다. <laughs> 감꽃도 떨어지면은 주워 먹기도 하고 따먹기도 하고. 아이고, 참 요 감나무 참 오래됐습니다. 제 나이보다는 더 많죠? 예, 더 오래됐습니다. 아, 여기는, 예, 컨테이너로 이제 헛간채인데, 예, 지금 그냥, 예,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예, 시골 살림살이 구경 제가 시켜드리는 겁니다. 아이, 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예, 장독, 회양목. 아이고, 예전에는 여기 풀이 지금 무성한데, 예, 여기에 더덕 이 그냥 몇 번이 심어져 있어 가지고, 아이고, 엄청났었습니다. 더덕. 예, 엄청난 더덕이 여기. 예, 요 뒤에 있는 게 여기 본체입니다. 예, 요게 이제 옛날에 지었던 집이고, 요거는 뭐 근래에 이제, 예, 조금씩 <laughs> 아, 공간을 마련해 가지고 지금 뭐 욕실로 쓰고 있는가 봅니다. 여기 아마. 아이고, 아, 보일러실이네. 아, 여기는 보일러실을. 자, 아, 이 동네는 옛날에 한 90호, 100호, 예, 100집 정도 되는 아주 큰 시골치고는 큰 마을이었습니다. 마을 이름이 대야, <laughs> 그야말로 큰 늘이 있는 곳이라 해가지고, 예, 대야라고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아, 저게가 앞에가 1027m의 태화산. 아, 요 앞에 있는 게 덕가산. 아, 제가 여기 어렸을 때 자랐을 때 좀 일찌감치 알았으면은 제가 여기 앞에 산을 보고 꿈을 키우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높은 산을 보고, 에? 안산, 주산, 안산으로 해서 꿈을 키웠어야 되는데, 아, 요 앞에 요거 <laughs> 좀 야트막한 산을 보고 꿈을 키워가지고 좀, 아, 그렇습니다. 저 높은 큰 산을 보고 꿈을 키웠어야 되는데. 야, 이 향나무 지금은 한 가치로 따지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와서 제비 찍어.
아, 요 안에 있는 게, 예, 아, 집은 옛날에 집이었기 때문에,
이 아주 한 몇 살이요, 가가.
아, 이게 뭐야?
아유.
아, 뭐, 이거 과함만사성이네. 아이고, 참 화목하게, 에?
세 개가 낫죠.
지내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
세 번째 법이네. 아.
예, 옛날 집은 이렇게 제대로 지었습니다. 여기는 그 목수가 그 돈 준 목수인데, 예, 멀리서 초빙해다 지었는데 한 몇 달, 한 서너 달 걸쳐서 이 집을 완성을 했습니다.
좀비 같이 저 새끼 찍어.
예, 요 기둥 보세요. 위에는 저 사기 맞춤을 해가지고 저렇게 탁 하고 또 덧대기를 했죠. 위에 하나 있고 아래 또 하나 있고. 예, 여기는 좀 좁은데 여기 아래는 넓죠. 예. 예, 옛날 집은, 예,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 아, 요거는 그래도, 예?
잘하지, 이제. 그건 안 가요.
그죠? 좀 과학을 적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거긴 안 가. 아예 안 가. 그래도 거기 정문동에 뭐,
야, 석가래는 뭐 아직도 옛날에 기와집이었었는데, 예?
영은 저 부찌개 뭐 팔잖아.
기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허물고 기와가 이위에 있습니다.
영은 장날 가죠. 장날 가서 아직 안 하고 꼭대기 올라가요.
덧방치기로 해서 양철 기와를 올렸습니다. 지금은.
목대.
야, 여기, 예, 가마솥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예, 가마솥.
그때 해정염이가 뭐 사러 오늘 간다고.
그 꼭대기 아이고 너무
가마솥 군불도 떼고, 아, 여기는 실제 사용합니다.
아직 꼭대기
아이고, 그리고 이거 뭐야, 여기 보이시죠, 이거?
아직 꼭대기 올라갈 거다.
여기 고구마 감자. 야, 군불 뜰 때 고구마 감자 넣어서, 예? 예, 고구마 감자 구워 먹는 곳입니다. 아이고, 여기 막아놨네. 아, 여기 불 떼는 곳이 지금도 군불을 떼고 현재 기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나무도 많이,
커피를 한 잔 먹고
나무 많이 해도 놓지 않았습니까? 예, 보시죠? 아이고, 나무 참,
감기들 아까 했던 이거 챙겨.
예?
아, 여기 거? 아직도?
아, 이건 <laughs> 전부 다 원래 저도 좀 와서 이렇게 일을 거들어야 되는데 요건 다 그냥 순전히, 예, 조카들이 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
따라야 돼. 아니 감기들 아이고
아이고, 농사도 많이 짓는가 봅니다.
우리는 여기 옥수수 안 심었네.
저측에, 예? 고추 건조기도 있고.
그 뒤에는 뭐 심었어?
아이고, 야, 여기 하로
참게
있지 않습니까? 하로 여기, 예, 하로 구경하세요. 하로.
저게 진짜 먼저 다니면 그거 감기고
아,
한 5개
참, 예, 요거 많이 보셨죠?
5개
예, 어르신들 여기 우리 형수님 요거 자가용입니다. 자가용. 아,
요요, 저거 찍어. 저 제비 5마리.
예,
어?
제비 5마리, 제비 5마리.
우리 저 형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아이고, 우리 형수님 건강하시네. 아이고, 참. 저 이제는 저 엄마 같습니다. <laughs> 우리 내 장조카가 2살 차이 나는데 엄마 같아요, 우리 형수는.
아유.
아이고, 참. 오실 때마다 반겨주시고. 예.
저거 찍어, 제비.
제비 찍으라.
아, 제비 집이 어디 있어요?
아, 집이 없는데,
제비 집이 없어.
예.
그냥 지가 와서 5마리
그 5마리 끼더라며. 그거.
어디에?
앉아있잖아.
그 위에, 그 요짝이요.
저 위에 안 보여?
어디에?
아니잖아요.
저기.
5마리가.
저 5마리 있잖아.
안 보이는데? 어디?
그거 있잖아, 요게.
아이고, 씨.
요 까만데, 요 까만 거 보이잖아.
요요, 까만 거 보이잖아. 제비.
요 2마리가 엎이고,
어디요?
어디 갔어? 더 올려봐.
요 2마리가 엎이고,
아, 이런 틈에 있어.
어디 있어?
3마리, 4마리, 5마리.
위에 있어. 저기.
3마리, 4마리, 5마리.
저 있잖아.
있잖아, 요게. 요 까만데, 요게.
응?
아이, 왜 글로 가? 일로 와야지. 여기 있잖아, 바로.
그거 있잖아, 까만 거.
저. 거기는 안 보여. 요, 요.
5마리 있잖아, 그거.
요, 그게 제비야.
가만있어.
그거.
5마리 그거 있잖아.
그거 제비라니까.
2마리 엎이고, 2마리 엎이고
아, 여기, 아이고.
새끼야.
5마리잖아.
새끼? 제비가 저기다 집을,
어. 아, 집이 없는데 새끼가 5마리가 있어.
새끼가 집에 없어. 새끼 똥 넣고 날아오네.
집이 없으면서,
그 남의 집에서 지어서 여기 온 거야?
어.
하하, 참.
더우니까 일로 온 거야.
아,
찍어서 그거 봐, 5마리잖아, 그거.
응. 찍었어?
진짜 이거 좋은 거 찍네. 제비 새끼 5마리 찍.
<laughs>
<laughs> 아유, 저 왔잖아.
아까 두더지 찍었어요.
또 누구 왔잖아.
아, 야, 제비가, 아, 이건
또 오잖아, 여봐요. 아, 이건 또 뭐야?
어미.
뭐 이렇게 커, 제비가.
이거 좀, 남자들.
아, 이거는 저거 새끼야 다.
제비가 왜 이렇게 커?
아이고, 저.
새끼라고. 이거 어미고. 새끼 좀 먹이는 거야.
아이고, 다정하게도.
똥 싸느라 뒤로 돌아다녀.
뭐 서로 입 맞추네. 다 갔어?
있어.
어미들 갔잖아.
5마리.
금방 죽어갔네.
새끼가 5마리.
아, 지금 똥 싸느라고 쟤네들이 저래.
3마리, 4마리, 5, 6마리다.
저거 똥 싸잖아, 저거.
아유, 다음에 여기 와 있어.
이게 6마리다, 야.
<laughs>
5마리예요.
아, 여기 있는 게 6마리잖아.
참.
아니야, 5마리야.
5마리야?
예, 새끼가 5마리야.
둘, 셋, 넷, 다섯, 6마리.
새끼를 많이도 낳네.
아이고.
5마리씩 낳았어.
여기 있는 게 6마리다.
참.
여기,
5마리고 어미까지 저기야 7마리야.
아,
참.
암놈 순놈 있잖아요. 어미가.
여 큰 게. 세상 어디 그런 데 와서 새끼 쳐가지고 저기 있다.
애들은 언제 왔다 갔어요?
애들은 뭐 안 왔어.
안 왔어?
응. 이제 콩시물어 나오지.
응?
콩시물어 오지. 저거 봐. 저.
저 똥 싸려고 이제.
아이고. 이제 이 좋은 거 찍어가지고 가네.
응?
아, 저거 이 좋은 거 찍어. 저거 봐, 저거.
아, 그게 좋아요. 형수 저 찍는 게 낫지.
아이고, 저걸 찍냐.
저 봐, 저 먹이 주잖아.
저거 봐, 저. <laughs> 아이고.
아유, 막 날라다니네.
아니, 저건 어미야, 어미. 쟤는
이거
아,
새끼고.
새끼 5마리, 그지?
예.
그 여자 2마리, 여자 3마리, 5마리지.
근데 이쪽은 왜 안 먹이, 저쪽만 먹이냐?
아, 참, 그건 좀 커서 그런 거예요.
조그만 거는 덜 먹이래. 이쪽은 희마리가 없어, 한 마리는.
그래, 그래.
뭘 먹지 먹이지 못해가지고.
걔들 먹지를 못해가지고 한 마리.
자, 여기가 텃밭인데 바로 앞에 <laughs> 달려있는 텃밭인데, 여기 예전에 저 형님이 토마토 심어놓으면 여기 토마토 내가 막 따먹고 그랬는데, 아이, 참.
여기 한 대.
에? 저 산도 우리 산이었건데.
요 안 있잖아.
예. 어미.
아이고, 이 새끼가 거기 와서 쳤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또 벌레 잡으러 갔네.
경운기. 이도 뭐 이제는 그냥, 에?
5마리 갖고만.
쉬고 있네. 아이고, 몇 년 그냥 열심히 일하고 지금은 뭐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리에서 쉬고 있네.
근데 이제
아이고, 하우스 안에 뭐가 자라나? 아이고, 뭐 여러 가지 모종을 냈다가 이제 다 내고 여기 조금 있네. 아유, 더워. 야, 예전에 여기 내가 어렸을 때 목욕하고 하던 데인데 지금은 뭐 자풀이 아주 무성하네. 예? 아, 동네는 참 좋습니다, 여기.
예. 야, 바로 요 앞에 산에서 캐다가 심었는데 여기. 야, 이것도 한 60년이 됐습니다. 예, 수령이 60년 정도. 아, 집도 <laughs> 기역자 집인데 요 앞에 헛간채가 있었고요. 예, 아까 그 창고 있는데 그 방앗간도 거기 있고 그랬었는데, 아, 지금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예, 누리바위 생가 빈집을, 아, 빈집 아니고 누리바위 생가 지금 형수님이 계시는데 인사차 들렸다가 한번, 예, 기억에 남기기 위해서 한번, 예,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야 갖다 주고. 5마리 그지?
쟤를 안 먹이네. 얘 지금.